네, 안녕하세요. 범카TV 시청자 여러분, 범철입니다. 제가 오랜만에 또 이렇게 자유시간을 얻어서 오늘 좀 와인딩 코스도 좀 타고, 그리고 오랜만에 차량을 좀 세차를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, 오늘 제가 가는 길은 저도 처음 가는 곳이에요. 이 포천에 있는 수원산 전망대까지 이어진 와인딩 코스인데, 포천인데 왜 수원산 전망대죠? 수원산 전망대 수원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이 뭔가 이 설악산의 울산바위랑 좀 같은 느낌인 건가? 자, 제가 가는 이 수원산 전망대 코스는 이 사사고개로 이 경기 북부 지역의 와인딩 코스로 예전부터 되게 유명한 그런 곳이더라고요. 근데 저는 뭐 경기 북부의 와인딩 하면은 저는 보통 산정호수 아니면 뭐 제가 리뷰를 촬영하는 저 임진각 이쪽으로만 가지, 지금 여기는 처음 가봐서 어 되게 뭔가 설레는, 그리고 아무래도 처음 가는 길이다 보니까 제가 뭐 코스 숙지 이런 게 전혀 안 돼 있기 때문에 비교적 좀 천천히 달려보도록 하겠고, 근데 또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제 차가 그렇게 빠른 차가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천천히 달리겠다는. 어, 오늘 평일이고 지금 화요일이거든요. 화요일 지금 아침 열 시 오십팔 분 열한 시 정도 됐는데 어, 차들이 많네요. 일로 넘어가는 차들이 많은 건지는 잘 모르겠고, 가면서 한 대씩 다 이렇게 빠져주셨으면 좋겠는데, 아, 이번 또 와인딩 또 망하는 건가? 역시 불길한 예감은 틀리지 않았죠? 아, 앞에 차가 한 이십 킬로미터로 계속 넘어가는 바람에 어, 여기가 추월하기가 되게 쉽지 않더라고요. 길이 구불구불하고 이 블라인드 코너라고 하죠? 이 안 보이는 코너가 많아서, 그래서 정상까지 갔다가 차를 다시 돌려서 <laughs> 내려왔어요. 그래서 지금 방금도 차량들이 지나갔기 때문에 조금 기다렸다가 제대로 달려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차량이 그렇게 이렇게 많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평일인데. 근데 왜 이렇게 화물차나 이렇게 굉장히 서행하는 차량들이 있어서 뭐 타이밍을 좀 잘 맞춰야 될 것 같네요. 아, 자, 이제 슬슬 출발해 볼게요. 이제는 차량들이 없을 것 같으니까 주행 모드는 스포츠 모드로 하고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적인 초반 코스는 좀 완만한 것 같아요. 막 엄청 경사가 심하진 않은데 가면 갈수록 경사가 심해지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상, 창문을 살짝 열어놨어요.
차가 배기음, 배기음이 없어서 좀 심심하죠. <laughs> 아이고, 앞에 가신 분이 여기까지밖에 못 오네. 자, 여기 전망대까지의 그렇게 오르막, 일단 업힐 구간은 그렇게 길지가 않은 것 같아요. 갈수록 코너가 좀 심해지는 느낌이고, 그리고 제 차가 출력이 그렇게 높지가 않기 때문에 <laughs> 굉장히 코너를 스무스하게 돌아가죠. 자, 여기가 이제 정상 부근인데 마지막 코너인 것 같아요. 아, 이거 한 번 더, 한 번 더 있구나. 자, 네, 여기가 정상인 것 같아요. 여기서 잠깐 쉬고, 자, 내리막 한번 달려볼게요. 자, 아, 차가 지금 세차를 한 지 지금 두 달도 넘어서 되게 더러워요. 그리고 날씨가 아직, 어, 날씨가 굉장히 시원해서 그릴이 안 열렸네요. 좀 달렸긴 했는데. 자, 전망대. 여기 전망대네요. 올라가서 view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짠! 여기가 전망대인데 저 포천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, 근데 뭐 생각보다 별건 없네요. 그냥 날씨는 죽인다. 제가 들어왔는데 자꾸 승용차 같은 차들이 한 대씩 들어왔다가 제 차가 있으니까 다시 돌려서 나가더라고요. 여기 혹시 좀 불륜의 메카 같은 곳인가? 아, 평일 오전인데도 불구하고 차량들이 많아가지고 진짜 후다닥 끝났네요. 과연 내리막길 다운힐 구간은 어떨지. 이 반대쪽으로 넘어가 볼게요. 이쪽은 아, 와봤으니까 자, 반대쪽으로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바로 세차장으로 가야겠네. 자, 창문을 살짝 열어서 이 풍절음이 좀 들어갈 수도 있어요. 바람 소리가. 오, 포장을 새로 한 것 같아서 어, 기분이 좋다.
어우, 어우, 길이 굉장히 좋은데? 어, 진짜 포장이 다시 된 것 같아요. 새로 포장된 그런 느낌인데, 어, 노면 상태 너무 좋아요. 어, 이쪽은 다운힐 구간은 코너가 좀 심하네요. 아, 좋아. 어, 기분 좋아. 상쾌해. 아, 이렇게 와인딩 탈 때마다 느끼는 건데, 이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죠. 아, 이 차에 대한 완-, 만족도가 진짜 높거든요. 제가 또 리뷰를 하면서 여러 차를 많이 타봤지만 이 가격대에서 정말로 만족도가 높은 차예요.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, 이렇게 저처럼 좀 와인딩 이런 것도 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출력이 좀 딸려서 <laughs> 그 점이 좀 상당히 아쉬운 것 같아요. 어, 좋아. 어, 잘 버틴다. 어, 깔끔해. 오, 큰일 날 뻔했네, 씨. 거치대가 날아가는 불상사가. 일단 거치대를 빼놓고. 자, 다운힐 구간은 여기가 끝인 것 같아요. 내비게이션 보니까 아, 요렇게 끝. 이 코스가 전반적으로 되게 길지 않아요. 정말로 짧은 그런 코스를 갖고 있고, 어, 뭐 난이도 측면에서 보면 난이도도 상당히 뭐 그냥 무난하네요. 막 경사가 되게 심한 것도 아니고, 어, 그렇다고 막 커브가 엄청 심한 구간이라고 할 것도 그렇게 없어 보여서 그냥 정말로 간단하게 와인딩 느낌 좀 내시려는 분들은 어, 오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아, 오늘 차량들이 좀 없었으면 <laughs> 괜찮을 것 같은데, 아, 계속 한 대씩 한 대씩, 그리고 굉장히 좀 저속 차량들이죠. 그런 차량들이 꼭 한 대씩 한 대씩 있어서, 아, 이게 좀 재미를 찾기에는 좀 부족한 그런 느낌이었지만, 그래도 뭐 날씨도 좋고 오랜만에 이렇게 자유시간 <laughs> 짧게나마 느껴서 좋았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는 세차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차 시승기는, 어, 이번에 스포를 살짝 하자면 이거랑 같은 차예요. 이거랑 같은 오 시리즈 리뷰가 아마 진행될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